안녕하세요. 어, 유로진 비뇨기과 수원점 원장 최봉기입니다. 약 칠십이 시간, 한 삼 일 정도 생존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정액이 질 안에 뿌려지게 되면은 정자들이 빠른 속도로 그 난자를 향해서 어, 직진을 하게 됩니다. 사정하자마자 바로 아주 세밀하게 씻어낸다면은 피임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시간이 좀 지체가 된다면은 임신의 가능성이 높아질 걸로, 네, 그렇게 보입니다.